다음에 사팔일사는 다 아시죠? 사팔일사는 벽피복지입니다. 벽지가 분류가 되고요. 다음에 사팔일육은 사팔일육은 카본지 같은 게 분류돼요. 카본지, 셀프 복사지, 이게 사팔일육에 분류됩니다. 카본지가 사팔일육에 분류가 되는데요. 사팔일육에. 그런데 여기는 크기가 또 구분되어 있죠. 여기에 분류되는 사팔일육에 분류되는 카본지는 조금 전에 봤던 주팔에 의한 크기 제한을 그 크기에 해당하지 않는 것들입니다. 예, 폭 삼십육 센티미터 초과하는 것들이 아니어야 사팔일육에 분류되고요. 만약에 주팔의 규정을 충족하는 그런 크기라면 그 어디로 가느냐? 사팔공구에 나와 있죠. 사팔공구도 카본지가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기에 따라서 폭의 길이에 따라서 사팔공구나 사팔일육으로 분류가 된다. 다음에 사팔일칠부터 사팔일칠부터 나머지 사팔이삼까지는 여기는 각종 종이 제품이 분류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종 종이 제품이. 그래서 사십팔 류는 아, 이렇게 좀 크기 제한 받는 그런 호의 범위와 그렇지 않은 것들이 이렇게 그 특징에 따라서 호가 예, 구분되어 있다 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계속해서 사팔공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특징은 여기는 접착성이라 그랬죠. 접착성, 그리고 말씀드렸던 주팔의 규정이 적용되는 그런 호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 사팔공팔을 볼게요. 사팔공팔은 예, 물결 모양으로 하거나 라고 되어 있습니다. 물결 모양으로 하거나 주름지거나 구겨지거나 올록볼록, 엠보싱, 올록, 올록볼록, 엠보싱, 구멍을 뚫은 예, 그런 어떤 종이와 판지가 분류가 됩니다. 첫째 줄에 보시면 이후에는 평면 또는 균일한 표면을 가지지 않도록 제조 중 또는 제조 후에 특수 가공한 롤상 또는 시트상의 각종의 지와 판지가 분류되고요. 물론 사팔공팔도 주 팔에 의한 크기 제한을 받는, 즉 삼십육 센티미터 초과에 적용되는 그런 어떤 종이죠. 일 번에 보시면 파형지와 판, 파형지 및 판지, 다음에 축, 축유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축유지는 그 내용 설명해 보시면 세 번째 줄 좌측에 신축성이, 신축성이 풍부한 주름이 진 외양을 갖게 되는 그런 축유지도 여기에 분류가 되고요. 다음 가로 삼 번에 보시면 아평지와 판지가 있는데요. 두 번째 줄 우측에 보시면 식별할 수 있을 정도로 평탄하지 아니한 상태의 지와 판지입니다. 다음에 가로 사 번에 보시면 첫째 줄에 기계적인 구멍을 뚫어서 제조하는 것들입니다.